谈论你使用的技术。每句话我会说四遍，你可以跟着我一起重复。我用手机做所有事情。
저는 휴대폰으로 모든 걸 다 해요. 저는 휴대폰으로 모든 걸 다 해요.
저는 휴대폰으로 모든 걸 다 해요. 저는 휴대폰으로 모든 걸 다 해요.
我的笔记本电脑工作必备。
제 노트북은 일하는 데 필수적이에요. 제 노트북은 일하는 데 필수적이에요.
제 노트북은 일하는 데 필수적이에요. 제 노트북은 일하는 데 필수적이에요.
我离不开互联网。
저는 인터넷 없이는 못 살아요. 저는 인터넷 없이는 못 살아요.
저는 인터넷 없이는 못 살아요. 저는 인터넷 없이는 못 살아요.
我用智能手表追踪我的健身情况。
저는 스마트워치로 운동량을 추적해요. 저는 스마트워치로 운동량을 추적해요.
저는 스마트워치로 운동량을 추적해요. 저는 스마트워치로 운동량을 추적해요.
我在线上看电影和节目。
저는 온라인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스트리밍해서 봐요. 저는 온라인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스트리밍해서 봐요.
저는 온라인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스트리밍해서 봐요. 저는 온라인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스트리밍해서 봐요.
我用社交媒体和朋友保持联系。
저는 소셜미디어로 친구들과 연락하며 지내요. 저는 소셜미디어로 친구들과 연락하며 지내요.
저는 소셜미디어로 친구들과 연락하며 지내요. 저는 소셜미디어로 친구들과 연락하며 지내요.
我出行靠导航 App。
저는 길 찾을 때 내비게이션 앱에 의존해요. 저는 길 찾을 때 내비게이션 앱에 의존해요.
저는 길 찾을 때 내비게이션 앱에 의존해요. 저는 길 찾을 때 내비게이션 앱에 의존해요.
我正在努力减少我的屏幕时间。
저는 화면 사용 시간을 줄이려고 노력 중이에요. 저는 화면 사용 시간을 줄이려고 노력 중이에요.
저는 화면 사용 시간을 줄이려고 노력 중이에요. 저는 화면 사용 시간을 줄이려고 노력 중이에요.
我的智能家居设备让生活更轻松。
스마트홈 기기들 덕분에 생활이 더 편리해졌어요. 스마트홈 기기들 덕분에 생활이 더 편리해졌어요.
스마트 홈 기기들 덕분에 생활이 더 편리해졌어요. 스마트 홈 기기들 덕분에 생활이 더 편리해졌어요.
我在通勤时听播客。
저는 통근 시간에 팟캐스트를 들어요. 저는 통근 시간에 팟캐스트를 들어요.
저는 통근 시간에 팟캐스트를 들어요. 저는 통근 시간에 팟캐스트를 들어요.
该复习啦。我用手机做所有事情。
저는 휴대폰으로 모든 걸 다 해요.
저는 휴대폰으로 모든 걸 다 해요.
我的笔记本电脑工作必备。
제 노트북은 일하는 데 필수적이에요.
제 노트북은 일하는 데 필수적이에요.
我离不开互联网。
저는 인터넷 없이는 못 살아요.
저는 인터넷 없이는 못 살아요.
我用智能手表追踪我的健身情况。
저는 스마트워치로 운동량을 추적해요.
저는 스마트워치로 운동량을 추적해요.
我在线上看电影和节目。
저는 온라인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스트리밍해서 봐요.
저는 온라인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스트리밍해서 봐요.
我用社交媒体和朋友保持联系。
저는 소셜미디어로 친구들과 연락하며 지내요.
저는 소셜미디어로 친구들과 연락하며 지내요.
我出行靠导航 App。
저는 길 찾을 때 내비게이션 앱에 의존해요.
저는 길 찾을 때 내비게이션 앱에 의존해요.
我正在努力减少我的屏幕时间。
저는 화면 사용 시간을 줄이려고 노력 중이에요.
저는 화면 사용 시간을 줄이려고 노력 중이에요.
我的智能家居设备让生活更轻松。
스마트홈 기기들 덕분에 생활이 더 편리해졌어요.
스마트 홈 기기들 덕분에 생활이 더 편리해졌어요.
我在通勤时听播客。
저는 통근 시간에 팟캐스트를 들어요.
저는 통근 시간에 팟캐스트를 들어요.